내가 찾은 채널 공략은 구루루.
안녕하세요, 구루루입니다. 자, 제가 사 년 동안 유튜브 하면서 슈퍼챗을 크게 받아본 적이 없는데 어제 팔만 원이나 하이드님이 주셨더라고요. 아, 진짜 감사합니다. 자, 오늘은 제가 지인 결혼식을 가는데 작은 선물이라도 사갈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조금 있으면 시즌 삼 점 오가 이십사 일에 나온다고 하는데 그거 제가 제일 좋아하던 시즌입니다. 무조건 할 거예요. 자, 일단 지금 메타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트페, 카서스, 처형자, 리븐, 자, 이 위주로 했더니 이백 점 가까이 몇 판 안에서 올라왔습니다. 똑같이 각을 보시면서 가면 될 것 같아요. 잠깐만, 근데 하트스틸은 못 참습니다. 자, 하트스틸은 처음에 이렇게 나오잖아요? 그러면 이제 아펠리오스, 요네 세트가 바로 나와주면 좋겠지만 안 나올 수도 있어요. 그래서 바이 같은 거 잡고 펑크 넣어준 다음에 reroll을 통해서 한번 찾아보는 것도 방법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그라가스 두 마리가 좀 아까운데, 자, 그래도 바이를 잡을게요. 사실 그라가스가 두 마리 나왔으면 현재 일 티어 덱인 트페 덱을 그냥 보셔도 됩니다. 심지어 연운도 나왔습니다. 저는 이렇게 항상 양각이 나오면 더 재밌는 걸 골라요. 자, 그리고 하트스틸 제가 지난번에 가르쳐드렸을 때는 살짝 헷갈리는 부분이 있었는데 이번에 확실히 개념이 정립이 됐습니다. 어? 자, 이거는 고민할 게 없어요. 무조건 삼총사. 자, 세트나 요네 나오면 되는 거고요. 웬만하면 나옵니다. 자, 이러면 애니 전부 다 갖다 버리고. 아니, 이게, 이게 안 나와요? 잠깐만, 이러면 reroll 한번 돌릴 수밖에 없어요. 와, 다행이다. 그래도 아펠리오스 나왔습니다. 자, 만약에 돈을 썼음에도 불구하고 하트스틸이 나오지 않았다면 하트스틸 빌드업을 하지 않았을 거예요. 그러면 하트스틸이 조금 변형이 되면서 처음부터 받고 시작하는 게 좋은 경우가 많습니다. 자, 일단 지원 아이템 같은 경우에는 뭐 먹을 게 딱히 없습니다. 자, 그래도 피관리가 조금 더 잘 되는 즈로 차원을 먹는 게 낫지 않을까, 자, 그렇게 조금 생각이 들긴 해요. 근데 진짜 뭘 먹어도 상관이 없습니다. 자, 하트스틸 운영 같은 경우에는 어차피 이즈리얼 덱을 갈 확률이 크기 때문에 전부 다 활용이 가능합니다. 자, 그리고 지난번에 설명드렸던 거랑 살짝 바뀐 부분이 뭐냐면 하트스틸이 네 번 전투 지난 다음에 판돈 올리기랑 이익 실현 이렇게 두 가지가 나와요. 근데 그 판돈 올리기가 우리가 고스톱을 할 때 원고, 투고, 쓰리고 이렇게 하는 거랑 똑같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판돈 올리기랑 이익 실현이 나오기 전까지 네 번의 전투, 그 첫 번째 보상은 이기던 지던 별로 상관이 없어요. 그래서 여전히 처음부터 하트스틸을 받으면서 가더라도 무조건 연패를 하는 게 아니라 이기면서 가도 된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지금 즈로 차원을 바로 넣어도 상관이 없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판돈 올리기를 눌렀을 때 문제점이 뭐가 있냐? 자, 무조건 연패를 해야 된다고 했는데 이겼을 때 하트스틸 스택이 반토막 나면서 바로 보상이 나와버립니다. 그러니까 high risk high return 이거예요.
자, 일단 지금은 판돈 올리기를 먹은 게 아니기 때문에 일단 징크스 이성을 붙이고요. 자, 처음에 이게 삼 하트 들어가면서 연패를 해봤자 어차피 하트스틸 스택이 그렇게 많이 쌓이지 않기 때문에 연패를 할 필요가 없다. 근데 딱 이런 상황에서는 그냥 연패를 하는 게 낫습니다. 살살 맞을 수 있으면 살살 맞는 게 좋아요. 자, 우선 아이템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이즈리얼한테 맞추면서 간다고 했으니까 레드랑 블루 이렇게 만들면서 가면 될 것 같습니다. 아니면 곡궁이랑 여는 재료가 있기 때문에 비에프를 하나 준비해 놓는 것도 좋아요. 근데 물론 이제 하트스틸 빌드업 할 때는 하트스틸 문장을 만드는 게 제일 좋기 때문에 뒤집개가 있으면 뒤집개가 일 순위가 될 것 같습니다. 자, 일단 뒤집개는 없고요. 자, 근데 이거는 무조건 요네입니다. 이게 요네를 먹었을 때 세트가 나오면 바로 오하트를 받을 수 있잖아요. 게다가 벨트 같은 경우에는 뒤집개가 나왔을 때 하트스틸 문장을 만들 수 있기 때문에 일석이조라고 보여져요. 와, 삼총사에서 세트랑 요네 나왔으면 진짜 대박이었는데 진짜 한 번도 그렇게 제대로 나온 적이 없는 것 같습니다. 어? 아니 잠깐만, 이러면 약간 위안이 됩니다. 자, 이 스테이지부터 오하트를 받고 간다. 좋아요. 자, 레벨업을 할지 말지 살짝 고민이 되는데 어차피 지금은 이기나 지나 상관이 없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래서 레벨업 하면서 그냥 에코를 집어넣어 줄게요. 자, 이겨도 좋고 져도 좋습니다. 자, 그렇다고 지금 태블망 같은 거를 만들진 않을게요. 당장에는 살살 질 수가 있겠지만 판돈 올리기를 먹은 다음부터는 이길 수도 있습니다. 그것 때문에 만들지 않는 거예요. 그리고 태블망 만들었을 때 혹시나 뒤집개가 나오면 하트스틸 문장을 만들 수가 없으니까 그 이유도 있습니다. 자, 여기서 판돈 올리기를 간 다음에 네 번마다 또 나옵니다. 그러니까 원고, 투고, 쓰리고가 나와요. 근데 이제 그 상황에서 투고를 갈 거냐 말 거냐는 두 번째 증강체가 피해 관련된 게 나오냐 안 나오냐에 따라서 달라집니다. 그러니까 웬만하면 그냥 두 번째 보상에서 멈춰야 돼요. 좀 약해 보이는 곳이 있기 때문에 지금부터는 연패를 반드시 해야 되니까 에코를 빼주는 걸로 하고요. 자, 이렇게 조절하는 게 좀 어려우신 분들은 그냥 머리 비우고 두 번째 판돈 올리기를 먹은 시점부터는 그냥 네 번 제일 약하게 넣어주세요. 그리고 그냥 화장실 갔다 오든 밥을 먹고 오든 해도 됩니다. 아니다. 화장실 갔다 오고 밥 먹고 하는 건 안 돼요. 왜냐면 이제 가는 와중에 이즈리얼 같은 거 나올 수도 있으니까. 옆에 유튜브 틀어놓고 보면 하면 될 것 같아요. 자, 어쨌든 이 덱을 할 때는 감시자 위주로 가주면서 이즈리얼 키우다 보니까 거물 시너지 넣어주고, 자, 우리가 알고 있는 그 하트스틸 이즈리얼 덱을 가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크산테 같은 경우에도 혹시 모르니까 이렇게 한 마리 두 마리씩 들고 있는 게 낫습니다. 그렇게 하다가 이제 구 레벨을 갔을 때 세트, 쓰레쉬, 요릭 그 버전으로 바꿔주면 되고요.
오! 자, 일단 이지럴 나왔습니다. 대박이거든요 지금. 자, 이러면 이제 하트스틸이 여섯 개가 나왔기 때문에 하나 빼주고 거물 시너지를 넣어주거나 아니면 에코가 들어가거나 둘 중 하나인데 둘 다 좀 애매하긴 합니다. 그냥 에코 버리고 이자 보겠습니다. 자, 이러고 이제 템이 살짝 고민이 되는데 보통 벨트 두 개면 워모그를 무조건 갑니다. 근데 워모그 갔을 때 우리가 연패를 못할 수도 있고 초밥을 또 일 순위로 갈 거다 보니까 하트스틸을 못 만들 수도 있어요. 그냥 태블망으로 가겠습니다. 근데 사실 태블망도 그렇게 크게 의미가 없어요. 어차피 이즈템 같은 경우 블루 레드가 들어가다 보니까 치유 감소 아이템이 만들어지는 거나 마찬가지입니다. 자, 이거 그냥 이자 챙겨줄게요. 자, 여기서 피해 관련된 거 먹으면 하트스틸을 더 먹는다 했습니다. 그래서 이상주의 패스, 단결도 패스. 단결은 웬만하면 거의 안 먹어요. 아, 일단 안 나왔습니다. 자, 이러면 일단 reroll에 관련된 게 아니다 보니까 골드 티켓은 필요가 없고, 자, 최고의 친구 아니면 세 번째 증강을 먹는 거예요. 근데 이제 근위대 같은 경우는 크라운 가드를 한 개 더 만들 수 있을 때가 좋기 때문에 그냥 첫 번째 걸로 가겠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 어떻게 된다? 두 번째 보상에서 멈춰야 됩니다. 자, 육 레벨도 찍지 않을게요. 아직 오 레벨에 머무는 곳들이 있기 때문에 찍지 않는 겁니다. 여기가 조금 불안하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이지럴이 딱 들어갔을 때 아무리 하트스틸이어도 덱 파워가 확 올라갑니다. 근데 여기서 이제 거물을 받으면 더 올라가요. 그래서 제가 거물을 넣지 않고 있습니다. 자, 그럼 이제 이지럴에 관련된 거물 시너지는 언제 넣는다? 오 레벨 타이밍에 사람들이 많이 없어졌을 때, 상대방들이 더 강해지는 게 확실히 눈에 띌 때, 그때 거물을 넣어주면 됩니다. 자, 이거는 레벨업 해도 될 것 같아요. 아직까지 오 레벨에 머무는 곳이 있긴 있지만 저희가 사이버네틱 신체이기 때문에 엄청나게 세 보여요. 자, 그래서 우리도 똑같이 레벨업 하면서 난동권을 집어넣어준다. 그러니까 이게 하트스틸을 받을 때는 나오는 유닛과 상대방들에 따라서 계속 맞춰서 플레이를 해야 돼요. 그래서 늘 정석적인 방법은 이지럴템을 맞추면서 처음에 말씀드렸던 그 조합을 가긴 가지만 그 아이템들이 만들어지지 않은 경우도 정말 많습니다. 그래서 가끔씩 하트스틸을 먹다가도 갑자기 트페덱으로 가거나 아리덱으로 가거나 하는 경우도 많아요. 자, 일단 뒤집개는 없기 때문에 칠 하트스틸까지 갈 수는 없고요. 자, 이러면 비에프 하나 준비해 놓겠습니다. 자, 여기서 나오는 보상을 딱 본 다음에 덱을 바꿔주면 돼요. 어? 어, 잠시만요. 자, 일단 블루 나왔으니까 블루는 만들겠습니다. 자, 이제 하트스틸 그만 먹을 거니까 여기 속사포 하나 넣어줄게요. 제가 지금 고민되는 게 뭐냐면 뒤집개가 두 개 나왔을 때는 문장 두 개를 만드는 게 정말 좋거든요. 우리가 지금 문장 두 개를 만들 수 있는 게 없습니다.
자, 이거 그냥 칠 하트스틸 갈까요? 칠 하트스틸을 몇 번만 먹다가 하트스틸 내리면서 다시 이기면 되거든요. 자, 그래서 이거 그냥 칠 레벨 찍고 칠 하트스틸 만들겠습니다. 판단이 조금 늦었다고 볼 수 있어요. 어차피 하트스틸을 만들 거였다면 지금 바로 넣었던 게 더 좋았습니다. 자, 조금 위험하긴 하거든요. 그래도 가보겠습니다. 그러니까 원래 운영은 어떻게 하려고 했던 거냐면 뒤집개가 나온다는 보장이 없었잖아요. 그래서 뒤집개 없다고 생각하고 이익 실현을 눌렀고 그걸 통해서 팔 레벨을 빨리 가고 조합을 바꾸려고 그랬습니다. 자, 조합을 바꿀 때도 블루가 있다 보니까 이즈리얼 덱 아니면 아리 덱 이렇게 선택을 하려고 했던 건데 갑자기 뒤집개 두 개가 나오면서 되게 방향성이 바뀐 거예요. 자, 이게 칠 하트스틸을 받으면서 갔을 때 자연스럽게 이즈리얼 이성 같은 게 붙어준다면 하트스틸을 유지하면서 갈 수가 있겠지만 보통은 그게 잘 안 됩니다. 그래서 이제 어떤 식으로 한다? 사 다시 일이나 사 다시 이 때 팔 레벨을 찍고 크산테를 빼면서 사코 헤드라이너로 바꿔줘야 돼요. 자, 그렇게 하지 않으면 그냥 하트스틸 먹다가 죽는 겁니다. 그럼 여기서 이제 블루 있으니까 제가 이즈리얼이나 아리를 생각한다고 했는데 그 두 개만 보고 생각하는 게 아닙니다. 팔 레벨 찍었을 때 우리가 돈이 많이 없을 거예요. 그래서 이즈리얼 덱에 관련된 탱커도 생각을 해놔야 됩니다. 블리츠 감시자, 쓰레쉬 수호자 이런 것들도 나오면 써야 됩니다. 자, 에코 감시자 잡아주고, 자, 더 좋은 난동꾼으로 교체해주고 팔 레벨 찍고, 네, 일단 돈 쓰지 않을게요. 자, 제가 지금 팔 레벨을 찍은 이유는 딱 두 가지예요. 다음 턴에 헤드라이너가 나온다. 두 번째, 피관리를 조금 잘 하면서 맞아야 된다. 자, 그리고 지금은 이제 판돈 올리기를 이미 먹은 상태잖아요. 그래서 이기던 지던 상관이 없습니다. 손해보는 거 없어요. 이겼을 때 손해를 보는 건 판돈 올리기를 고른 시점부터 손해를 보는 겁니다. 자, 이 부분을 정확히 이해를 하셔야지만 지금 하트스틸 잘할 수 있어요. 자, 지금 엄청나게 세게 맞았잖아요. 이러면 이제 크산테 버리고 하트스틸 교체를 해줘야 돼요. 여기서부터는 진짜 무조건 이기면서 가야 됩니다. 자, 오늘은 아니야 필요 없고, 자, 이건 이제 엄청나게 이로운 효과 아니면 회복의 구인데 회복의 구가 좋습니다. 어, 근데 지금 이지를 거물 나왔어요. 자, 이러면 크산테 갖다 당장에 버리고, 자, 템 그대로 넘기고요. 자, 돈 써야 됩니다. 자, 일단 요네 이성은 붙여요. 그러니까 원하는 게 나오면 지금 하트스틸 두 마리 둘 다 내릴 겁니다.
또 왔군. 어디 한번 해볼까?
키아나? 자, 키아나는 써야 돼요. 자, 지금 대체할 수 있는 유닛이 아직 안 나왔잖아요. 자, 그래서 오하트스틸을 일단은 유지를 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지금 뒤집개가 또 있어요. 그, 저 뒤집개를 어떻게 활용할 것이냐. 자, 좀 애매합니다. 일단 키아나한테 연운 하나 넣어놓고요. 자, 비에프는 인피를 가야 되기 때문에 비에프를 아껴야 되고, 자, 에이디 쪽 덱이기 때문에 이온 충격기도 필요가 없습니다. 그럼 이제 뒤집개를 이용해서 만들 수 있는 거는 지팡이랑 망토 넣었을 때 만들 수 있는 거 컨트리 케이디에이인데 얘도 필요가 없잖아요. 그래서 조금만 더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어차피 좀 있으면 이제 보상 나오잖아요. 그거 보고서 판단해도 돼요.
자, 절대 판돈 올리기 하면 안 되고 이익 실현을 계속 해줘야 돼요. 자, 비에프 한 개 더. 뒤집게 또 나왔어. 뭐야? 자, 그러면서 지금 케인도 나왔습니다. 야, 이게 이즈리얼 거물이 아니라 만약에 하트스틸이었으면 이번 판 같은 경우에는 십 하트스틸도 갔을 것 같아요. 자, 이거 있잖아요. 그냥 true damage 문장으로 가겠습니다. 이 true damage 문장도 지금 쓸 수 있거든요. 갈 수 있는 근거가 뭐냐면 일단 키아나가 나왔고, 자, 이게 우리가 아펠리오스를 쓰면서 가기 때문에 세나가 나오면 자연스럽게 true damage를 더 넣을 수 있습니다. 아칼리도 잡아놨고요. 딱 이런 상황이에요. 하트스틸 정석 버전이 아니라 이렇게 뒤집개 같은 거 많이 나왔을 때 맞춰갈 수 있는 방법, 이런 것들을 알아두는 게 되게 중요합니다. 자, 그럼 이제 true damage 문장을 만들었을 땐 어떻게 한다? 육 true damage를 가는 게 좋다. 자, 일단 좋아요. 지금 당장에는 약한 거 아닙니다. 굉장히 센 거예요. 자, 이거 뭐 가지고 오는 게 제일 좋을 것 같아요? 이거는 케인을 갖고 오는 게 제일 좋습니다. 케인이 페어가 잡히는 것도 있지만 저녁 갑주를 만들 수가 있어요. 자, 이즈리얼이 지금 근본템이 들어갔기 때문에 저녁 갑주를 통해서 방어력을 깎는 거 되게 중요합니다. 자, 일단 자크 페어에 케인 페어, 얘네는 들고 있는 게 좋고, 자, 아칼리 페어도 잡아줘야 됩니다. 저녁 갑주 만들어주고요. 자, 아직까지도 보시면 대체할 수 있는 유닛이 안 나왔잖아요. 자, 그래서 오하트스틸을 계속 먹으면서 갈 수밖에 없습니다. 당연히 하트스틸은 진작에 빼줬어야 됩니다. 자, 이거 있잖아요. 쓰레쉬 두 마리 팔고 그냥 비에고랑 아칼리를 잡아놓을게요. 우리가 하트스틸에 요네가 있는데 요네가 이 단합니다. 여기서 이제 케인이 이성이 붙어버리면 케인도 이 단하기 때문에 케인, 비에고, 그 다음에 요네 쓰면서 삼, 이 단화를 챙길 수가 있어요. 일단 세나 나왔으니까 징크스랑 교체. 아니, 이렇게 게임하려고 했던 게 아닌데 진짜 하트스틸을 내릴 수 있는 각이 안 나와요. 그 제가 원래 케인 같은 경우는 오 원짜리 유닛들 중에서 좀 별로다 이렇게 많이 말씀을 드렸잖아요. 근데 우리가 빌드업 자체가 하트스틸에 관련된 거고 남는 아이템도 보시면 지팡이가 있습니다. 자, 케인은 지팡이나 피해템이 들어가면 또 굉장히 셉니다. 그래서 버릴 수가 없는 거예요. 당연히 저게 케인이 아니라 일라오이 같은 거 쓰면 당장에 하트스틸 내리면서 일라오이 넣었습니다. 아, 근데 이거 졌네요. 자, 일단 피가 십이예요. 이제 진짜 더 이상 지면 안 됩니다. 자, 솔직히 말씀드릴게요. 너무 어려워요. <laughs> 헷갈려 죽겠습니다. 일단 돈부터 써보고요. 자, 우리가 원래 자크 대신에 일라오이 쓰려고 했던 거잖아요. 일라오이도 안 나오고 지금 뭐가 다 이성이 안 붙습니다. 자, 그래서 그냥 자크랑 세트를 갖다 버리고 케인이랑 바꾸면 자연스럽게 오하트가 유지가 되잖아요. 자, 조합을 여기서 마무리 지을게요. 더 이상 남는 돈으로 할 수 있는 게 없습니다. 자, 이렇게 하고 빨리 이성이나 붙이겠습니다. 자, 템은 일단 키아나가 블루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밤의 끝자락을 통해서 템을 좀 많이 뜯을 수 있게 해주고요. 그리고 보석 건틀렛 있으니까 케인한테 복원, 나머지 그냥 방패 파괴자까지 줘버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원래 하트스틸은 템을 많이 뜯어서 이기는 방법밖에 없어요.
정신 바짝 차리라고.
보서가 또 나왔네요?
음악은 숨쉬기.
어? True 데미지 상징 나왔다. 잠깐만, 이러면 케인 true? <laughs> 저 진짜 조합이 오하트 스틸 육 true 데미지 했는데 정말 전혀 상상도 못했어요. 자, true 데미지는 아이템 한 개 줘야 되니까 아칼리한테 망토 한 개 넣어놓겠습니다. 자, 피바라기 같은 거 각을 볼게요. 그러니까 케인도 이렇게 템이 들어가면 굉장히 세거든요. 템을 주는 상황이 잘 안 나오다 보니까 케인을 안 쓰는 것 뿐이지 줄 수 있는 상황이면 케인 쓰셔도 됩니다. 그리고 하나 더 생각할 수 있는 부분, true 데미지 문장을 두 개 만들었을 때 true 데미지 헤드라이너를 뽑잖아요. 구 true 데미지 갈 수 있습니다. 심지어 우리가 챔피언 왕관까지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구 레벨을 갈 필요도 없어요. 자, 야스오 나왔고, 자, 케넨도 나오긴 했습니다.
내 운명은 내가 정해.
자, 템도 일단 처리를 무조건 하긴 해야 돼요. 한 방에 죽을 수도 있으니까. 자, 그나마 줄 수 있는 게 적응형 투구밖에 없는 것 같아요. 적응형 투구로 가겠습니다. 자, 일단 여기까지. 자, 그렇다고 true 데미지 헤드라인을 찾는다고 이지를 갖다 버리면 안 됩니다. 딱 이럴 때는 여기서 조합을 마무리 지어놓고 어차피 헤드라이너는 지금처럼 팔 비트 케이틀린 같은 거 나오잖아요. 그래서 여기에서 true 데미지가 나온다? 그때 바로 교체하면서 구 true 데미지 가면 돼요. 그래서 야스오랑 케넨은 들고 있어야 됩니다. 아, 근데 이거 아까 전에 한 번 맞은 게 너무 커가지고 일 등이 될지 안 될지는 모르겠어요. 여기서 칠 등 할 수도 있습니다. 자, 근데 실수를 많이 할 수 있는 좋은 유닛이 하나 있네요. 육 true 데미지 케인 이성이면 할 수 있을 것 같기도 합니다. 어, 일단 비에고 이성 드디어 붙었고요. 자, 그리고 인피는 제가 볼 때는 true 데미지를 받고 있는 아칼리한테 들어가는 게 제일 좋은 것 같습니다. 근데 이번에 진짜 증강체나 아이템이나 너무나 헷갈리게 나왔어요. <laughs> 증강체도 최고의 친구 나오면서 배치하는 것도 어렵고. 자, 일단 돈은 많이 뜯었습니다. 제발 true 데미지. 이거 진짜 true 데미지 나오면 무조건 일 등이거든요. 아무리 너프 먹어도 구시너지는 상대가 안 돼요. 자, true 데미지 헤드라인 나오는 순간 이지를 갖다 버리고 바꾼 다음에 야스오 케넨 집어넣으면 바로 그 true 데미지가 된다.
내 운명은 내가 정해.
뭐 그런 상황에서는 true 데미지 문장을 비에고한테 주면 될 것 같습니다. 아, 여기가 좀 세 보이거든요. 리븐 삼성. 뭐야, 약한데요?
젊음과 실력.
야, 일단 케인 좀 다시 봤습니다. 자, 케인 덱 파워가 이노, 이 정도라면 그냥 구 레벨 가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자, 하트스틸 보상도 계속 먹고 있고요. 아칼리 풀템 챙겨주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것도 주검 주는 것보다는 어차피 딜이 너무나 세기 때문에 그냥 스테락 같은 거 약간 딜탱 느낌으로 줄게요. 자, 이것도 키아나한테 이제 풀템을 주면 될 것 같은데 키아나 스킬 많이 쓰기만 하면 되잖아요. 그 쇼진으로 가겠습니다. 잠깐만, 이러면 돈 더 쓰지 말고 다음 턴에 그냥 구 레벨 찍을게요. 템도 이제 저녁값도 있으니까 필요 없으니까 용발.
자, 원래 이렇게 할 생각 없었어요. 보통 true damage 문장이 있을 때는 케이틀린한테 true damage 문장을 주면서 육 true damage를 구성을 해놓고 에코를 쓰기 때문에 블리츠 같은 거 쓰면서 감시자, 탱커를 활용하고 구 레벨을 많이 갑니다. 근데 이번에는 케인한테 그리고 이즈한테 true damage 문장을 주는 상황이 나왔기 때문에 케이틀린을 쓸 수가 없었고 케이틀린을 안 쓰니까 이다나가 들어간 겁니다.
전공과 신념은 그게 최고지.
아이템을 준 유닛 위주로 시너지를 구성해 준 거예요. 그럼 이제는 더 이상 아무리 전투를 길게 해도 하트스틸 보상을 더 먹을 수 없잖아요. 그래서 루시안 같은 거 나오면 아펠리오스랑 교체할 것 같습니다. 오하트가 중요한 게 아니에요. 루시안 나오면 아펠리오스랑 교체, 일단 모데카이저 들어가면서 감시자 잠깐 챙기면 될 것 같고요. 자, 이다나는 지금 상황이 제일 좋으니까 이다나를 바꿀 필요도 없고, 이게 끝인데요. 그냥 모데카이저 자리를 블리츠크랭크로만 바꾸면 될 것 같습니다. 아니 이거 엄청 세요. 진짜. 보냈는데요. 이거 이 등인데요 일단? 어, 끝났다. <laughs> 아니 이거, 이걸 일 등 합니다. 이거는 하트스틸의 거의 열 번째급 방법이 될 텐데 주는 대로 가는 거기 때문에 어려웠던 거고, 딱 이런 상황이 사실 십 하트스틸을 갈 수 있는 조건이 갖춰졌던 겁니다. 이런 뒤집개판이 나오면서 이즈리얼이 하트스틸로까지 나와야 십 하트스틸을 할 수 있는 거니까 그거 기억해 주시고, 자, 하트스틸은 제가 각이 나올 때마다 하면서 한번 완벽하게 정립을 해보겠습니다. 자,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